이렇게 보시면 집 앞에 이렇게 쌓아놓은 거 있죠. 이거 다 치우셔야 돼요. 불법 건축물이 아니고 이거는 이렇게 산업 폐기물 같은 거 나름 잘 쌓아놨는데 이 바깥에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거는 다 안 넣어드리셔야 돼요. 안 그러면 걸립니다. 그리고 이 보시면 이 안쪽에 저렇게 남는다고 이렇게 이 안쪽에다 저렇게 텐트 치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걸려요. 꼭 그 구청에 문의하시고 하셔야 돼요. 잘못하시면 배보다 배꼽이 커집니다. 이렇게 보시면 산 밖으로 나와 있죠.